네, 이해찬 민주평통 수석부의장님이 타계하셨습니다. 깊은 애도의 뜻을 표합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정치사를 견인한 정치적 거목이셨던 고인의 헌신과 책임의 정치를 오래 오래 기억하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유가족께도 심심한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부디 영면하시기 바랍니다. 대통령께서 어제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 지명을 철회를 하셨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대통령께서 이번 일을 계기로 이렇게 피력하신 통합의 정신, 우리가 높이 평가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우리 민주당도 그런 통합의 정신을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노력을 계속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코스피가 역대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23일 장중 5021.13. 그동안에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모두가 함께 노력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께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내세우면서 코스피 5000을 그 대선 때부터 외치실 때 모두가 반신반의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을 텐데, 사실 이것이 뭐 특별하게 올랐다라는 의미도 있겠지만 그동안에 저평가되었던 이 지수가 이제 정상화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정상화된 지수, 더 우리의 어떤 경제의 성장 동력이 더 고양되고 또 펀더멘탈이 더 튼튼해지면서 더 힘을 가지고 제대로 또 꾸준하게 상승하기를 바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더해서 사실 이것이 사실 우리의 어떤 수출 전략 산업들, 첨단 전략 산업들의 큰 이 성장에 힘입은 바가 큰데, 그 이면에 가려진 사실 산업전환기에 지금 전환의 과도기 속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의 전통적인 주력 산업과 제조업들 그리고 중소기업들이 상당히 어려운 것도 사실입니다. 이 산업 대전환기에 이런 어두운 부분들을 집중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살피면서 우리의 성장 동력과 펀더멘탈이 전반적으로 이렇게 퍼져나갈 수 있도록 국회에서도 확실하게 뒷받침하겠습니다. 또한 우리 국민들이 코스피를 비롯해서 코스닥의 대한민국의 자본시장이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정책들도 우리가 뒷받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계속해서 이번에도 외신에서도 블룸버그, 파이낸셜 타임즈, 로이터 이런 데서 굉장히 높게 평가를 했는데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이런 대외적인 높은 평가들이 지속될 수 있도록 저희 열심히 함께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